언제 꺼질지 모르는 조선말 이종국이라는 이름으로 17살에 관직에 나가 종사품 국내부 주소로 활동하다. 일본을 비롯한 강대국의 횡포가 심해지자 그는 사문으로 발길을 돌렸다. 법명은 보명 또는 용화, 법호는 혜봉이다. 1874년 충북 충주 유교 집안에서 태어나 한학을 공부하고 과거시험을 통해 관직에 나섰다. 1904년 30살 때 관직을 버리고 영봉스님을 은사로 모시고 남장사에서 출가했다. 과거 시험에 합격할 만큼 학문의 깊이가 높아서 불경을 공부하는 데 어려움은 없었다. 특히 부처님 가르침을 한시로 담는 데 능통했다고 한다.
눈 녹아 비가 되고 얼음이 물이 되니 천지의 기운이 화융함을 비로소 깨닫겠네. 이제부터 모든 생명 모두 활기를 되찾으리. 바위 앞 가는 버들 미풍에 하늘대네.
혜봉스님은 치열한 구도자의 삶을 살기 위해 직지사에서 곡기를 끊고 솔잎가루로 연명하며 벽곡을 감행했다.
솔잎을 섞어 죽을 쓰니 정신도 맑고 배도 향기롭네. 삶이 이렇게 담박하니 어찌 세상 일에 구애되랴.
통도사 보광선원, 동화사 금당선원의 조실을 거쳐 도리사 주지, 동화사 대구포교당, 의성고운사, 각황사 등에서 포교사 소임을 맡았다. 이어 남장사 관음선원 조실로 있으면서 수많은 후학들을 양성했다. 일제강점기 치하에 살았던 사람이라면 나라의 독립을 절실히 바랐을 것이다. 혜봉스님 또한 독립을 열망했다. 남장사, 보광전의 철불살인 비로자나불은 병란이나 심한 가뭄이 들면 스스로 땀을 흘린다는 전설이 있는데 혜봉스님은 이 철불 위 천장에 태극기를 그려두고 독립을 발언했다. 일제에 항거한 이들을 지지했고 만공스님이 31본 산주지회의에서 나라를 잃은 백성은 송장이라고 호통을 치고 나온 이를 칭송했고 자신의 방에 안중근 의사의 견리사의 견위수명이라는 글을 걸어두었다. 견리사의 견위수명은 눈앞에 이익이 보일 때 의리를 생각하고 나라의 위태함이 보일 때 목숨을 바치라는 의미다. 1930년대 혜봉스님은 대구를 가기 위해 서울역에서 기차를 탔다. 그의 옆에는 동경대 일본인 교수가 앉아 있었다. 일본인 교수가 혜봉스님을 보며 무슨 일을 하느냐고 물었다.
나는 스님이요.
어떤 일을 하십니까?
참선도 하고 포교도 하오.
참선은 잘 모르겠고 포교하는 목적은 무엇이오?
배고픈 사람에게는 밥을 주고 병이 든 사람에게는 약을 주는 것이 포교요.
그러면 배고프지도 병들지도 않은 사람에게는 무엇을 주나요?
약을 쓰는 것은 건강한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고 부처님 가르침을 설하는 것은 군자를 위해서가 아니요.
여기서 혜봉스님은 일본인 교수에게 다시 말했다.
그대 같은 자를 위해서 이렇게 말하리라. 석양이 서산에 걸리니 양떼들이 들로 내려간다.
이 말에 일본인 교수는 불교 공부를 했는지 슬쩍 웃으며 이렇게 답했다.
맑은 바람 부는 강 위에 흰 갈매기가 한가롭게 납니다.
혜봉스님이 단호하게 말했다.
아니요, 틀렸소.
그때 기적 소리에 제비가 놀라 날아가는 광경을 보고 일본인 교수가 한마디를 더 붙였다.
기적 소리에 전선 위에 앉았던 제비가 홀연히 날아갑니다.
그것도 아니요.
일본인 교수는 더는 대답하지 못하고 생각에 잠겼다. 그때 혜봉스님이 나직한 소리로 물었다.
내가 물은 것처럼 다시 한번 그대가 나에게 물어보시오.
일본인 교수는 혜봉스님에게 물었다.
석양이 서산에 걸리니 양떼들이 들로 내려간다는 뜻이 무엇입니까?
맑은 바람 부는 강 위에 흰 갈매기가 한가롭게 납니다.
혜봉스님은 일본인 교수에게 한마디를 더 건넸다.
흙덩이를 던지면 사자는 사람을 물지만 개는 흙덩이를 쫓소.
이후 그 일본인 교수는 혜봉스님을 찾아 부처님 가르침을 배웠다고 한다. 혜봉스님과 어떤 이와의 대화다. 어떤 이가 물었다.
저는 화두를 들고 있다가 보면 어느 사이에 화두는 사라지고 일체 생각도 사라지고 그냥 고요하기만 합니다.
혜봉스님이 무슨 화두를 들고 있냐고 물었다.
이뭣고라는 화두를 들고 있습니다.
왜 화두를 들고 있습니까?
자성을 깨치려고요.
자성을 깨치려면 무엇을 알아야 자성을 깨닫는지 아십니까?
모릅니다.
화두를 어떻게 참구합니까?
그냥 이뭣고합니다.
알고자 하는 대상도 없이 그냥 이뭣고 한다는 말입니까?
예. 그냥 오직 이뭣고합니다.
당신은 달을 놓쳤군요. 달을 가리켜서 달이 뭔지 깨달으라고 이뭣고 하는 화두를 들라고 했는데 달은 어디로 사라져버리고 달을 가리키는 막대기와 같은 이뭣고라는 말만 잡고 있다가 이뭣고라는 말마저도 사라져버리고 고요한 마음에 빠져 있군요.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혜봉스님은 컵을 들어보이며 무엇이냐고 물었다.
컵입니다.
이름 말고 진짜를 일러보세요.
그냥 그것입니다.
그냥 그것이라는 것도 이름이요. 설명입니다. 이름이나 설명 이전에 이놈이 뭐죠?
그것은 무입니다.
이것이 어찌하여 무입니까?
본래 없는 데서 나왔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것이 어디서 나왔는가 하고 물었습니까? 아니면 이것이 뭔가 하고 물었습니까?
이것이 뭔가 하고 물었습니다.
혜봉스님은 컵을 다시 들어보이며 물었다.
이것을 분명하게 봅니까?
분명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눈앞에 분명하게 보고 있는 이것이 도대체 뭐죠?
모르겠습니다.
이름 붙이기 전에 이것이 뭔지 일러보세요.
모르겠습니다.
모르는 것이 분명합니까?
분명합니다.
이제 어떻게 화두를 참구해야 하는지 알겠습니까?
그러면 자기 자성은 어떻게 참구해야 합니까?
혜봉스님은 컵에 물을 따라 들어보면서 물었다.
이것을 봅니까?
예.
무엇이 봅니까?
눈이 봅니다.
그럼 물 한 잔 드세요.
어떤 이는 혜봉스님이 건네는 물을 마셨다.
무엇이 물을 마십니까?
어떤 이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입이 물을 마신다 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죽은 시체도 눈이 있고 입도 있죠.
예.
죽은 시체가 보기도 하고 먹기도 합니까?
아닙니다.
혜봉스님은 종을 치면서 물었다.
소리를 듣습니까?
예.
무엇이 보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물도 마시고 예라고 말도 합니까?
마음입니다.
혜봉스님이 종을 다시 치면서 물었다.
마음이 이 소리를 듣는다고 합니까?
아닙니다. 그냥 듣습니다.
그러면 뭐죠?
모르겠습니다.
없다 할 수 있습니까?
없다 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일러보세요.
말로 할 수 없습니다.
말로 할 수 없지만 분명하지요?
예. 분명합니다.
숨도 쉬지요. 말도 하지요. 밥도 먹지요?
어떤 이는 다 예라고 답했다.
이와 같이 숨도 쉬고 밥도 먹고 말도 하고 걷기도 하고 일도 하고 앉기도 하고 눕기도 하고 서기도 하고 온갖 짓거리를 하는데 말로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말로 할 수 없어도 항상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말로 할 수 없는 이것이 무엇인지 알고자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보는 순간, 듣는 순간, 숨 쉬는 순간, 물 마시는 순간, 움직이는 순간, 이것이 뭔가 하고 한순간도 여의지 말고 여일하게 참고하면서 나아가세요.
그러면 보고 듣고 숨쉬고 물 마시고 움직이는 이것이 뭔가 하고 참고하면 되겠습니까?
보고, 듣고, 숨쉬고, 물 마시고, 움직이고 하는 것이 본다, 듣는다, 숨 쉰다, 물 마신다, 움직인다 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보고, 듣고, 숨쉬고, 물 마시고, 움직이고 하는 것이 각각 따로따로 있습니까?
모르겠습니다.
왜 모르겠다고 하지요?
말로 할 수 없습니다.
말로 할 수 없다 함은 무엇입니까?
이거다 저거다 이름 붙일 수 없고 설명할 수 없지만 그렇다고 없다 할 수도 없고 도무지 말로 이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그놈이 뭐죠?
모르겠습니다. 다만 콱 막혀서 답답할 뿐입니다.
어떻게 화두를 참고해야 하는지 이제 알겠습니까?
몰라서 오직 답답하기만 합니다.
없는 것은 아니나 이것이다라고 말로 할 수도 없고 알고자 하나 모르기 때문에 오직 답답하기만 하고 이뭣고 하는 의문만 남는다면 말이 끊어진 화두문에 들어섰다 하겠습니다. 아무튼 물러서지 말고 이뭣고 하면서 참고하세요.
어떤 이가 물었다.
불교 경전들을 보면 대부분 이 경전이 최고다 하는데 어떤 경전이 최고의 경전입니까?
혜봉스님이 말했다.
최고의 경전은 본래 없습니다.
금강경을 보면 금강경이 최고라 하고 법화경은 법화경이 최고라 하고 열반경은 열반경이 최고라 합니다.
금강경은 금강경이 최고이고 법화경은 법화경이 최고이고 열반경은 열반경이 최고입니다.
무슨 말인지 도무지 알 수 없습니다.
본래 경에는 최고다, 최고가 아니다 하는 것은 없습니다. 문자나 말에 속지 말고 묶이지 마세요. 마음을 만들어 따지지 마시고 분별하지 마세요. 정말 명심해야 하는 것은 마음으로 생각을 지어 따지고 분별하고 취사 선택하는 마음과 이런 마음에 따라 말하고 행동하면서 마음에 담아뒀던 과거 마음으로부터 벗어나서 본래부터 일체의 시비 분별이 없는 맑은 마음, 밝은 마음으로 돌아가는 일입니다. 모든 경전이 가르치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은 청정하고도 지혜로운 마음으로 돌아가는 방법들을 일러주는 지도이고 나침반입니다.
혜봉스님의 일화는 많지만 이 선문답을 통해 그의 선지식을 잘 알 수 있다. 고봉스님의 아무것도 모르는 줄 알면 그것이 곧 견성이라는 말이 탄생할 수 있는 이유는 스승의 가르침 때문은 아닐까 싶다.
제 집안에 무가보가 있는 줄 모르고 공연히 잡동사니를 사려고 바쁘구나.
남장사에서 20년 동안 조실로 있으면서 고봉, 고암, 의암, 일봉스님 등의 제자를 배출하고 1956년 입적했다. 세수 83세, 법랍 52세였다.